꽉꽉 떼, 떼진다 떼진다. 또, 또 행, 이거 다 떼고 또 헹궈야 돼.
유튜버처럼 말을 많이 해봐.
응. 으짜, 으짜, 짜짜, 으짜, 으짜.
누가 다 붙였어, 스티커를. 이 녀석.
이제 헹, 이제 얘 다시 일시정지했다가 이제 헹궈야 될 타이밍이 안 나. 이제 헹, 고!
고!
이제 헹궈야 될 타이밍이 안 나. 으짜자자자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. 아, 스티커가 눈처럼 떨어진다. 와, 이거 뭐야? 차라락 차라락 차라락. 옷, 옷도 적셔야겠다 좀. 님에 옷도 적셔야겠다. 내 손도 헹구고. 근데 발은 문제. 지금 그 다음으로 떼질 것 같은 애가. 얘네들 잘 버티네. 잠시만, 의왕 시몽이 원래 원래 이 색깔보다 좀 더 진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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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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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색이었는데 보라색 됐어.
어. 음. 와우.
예술이다. 뭐야, 심포! 반짝반짝 빛난다! 금, 금 됐다, 금! 노란색에서 금으로 변했어! 우와! 부자인가? 부자 칠판인가, 얘? 이런, 이런 우연이 있을 수가 있나?
예술하는 것 같다, 강이가.
예술. 예술! 으짜. 으짜짜짜.
오, 많이 떨어졌어. 오, 많이 떨어졌어.
어. 고양이 스티커, 너희도 이제 떼질 때가 됐다. 딴딴딴딴딴딴. 그래서 내가 이걸 선택한 이유. 짜, 짜. 뒤쪽에서 떨어진다. 짜, 짜, 짜. 이제 한번 또 헹궈야겠는데. 일시정지. 고! 다시 고! 아니, 아니, 다시. 일시정지. 엄마, 내가 꼬할 때 해. 고!
음.
아. 고!
아이고.
다시 시작! 오! 다시 시작한다. 폭풍. 폭풍 쓰나미가 온 거, 온 듯, 온 것 같듯이 막 떨어진다. 눈처럼 떨어진다. 눈 내린다.
뭐야 얘. 얘 너무 끈질겨. 얘도 이제 떨어져야 되는데. 고양이야. 고양이야 미안해.